자, 이번에는 인수정리고 아마 이 인수정리를 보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. 인수정리가 뭔지 짧게 정리 한번 하고요. 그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. 한 세 문제 정도 풀어볼 거야. 자, 일단 인수정리가 뭐냐? 쉽게 말하면 또는 목적에 따라 말하면 어떤 다항식의 인수를 찾게 해주는 정리다라는 거. 그럼 인수는 뭐냐라고 하신다면은 그 인수분해할 때 그 인수 맞아요. 자, 우리의 시작은 이겁니다. Fx가 x 빼기 a라는 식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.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야. 자, 나누어 떨어진다 또는 나눈다 라는 말이 나오면 우리가 항상 쓰는 식이 있잖아. a는 bq 더하기 r 해서 fx라는 식을 그렇게 표현해보면 x 빼기 a에 qx가 되는 거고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뒤에 나머지는 쓸 게 없죠. 이렇게 표현된다고. 그 다음은 우리가 항상 하는 작업, 양변에 a를 대입해주면 fa는 0입니다 라고 쓸 수도 있는 거고요. 마지막으로 이 식을 해석하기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. Fx가 이 녀석과 이 녀석의 곱으로만 표현됐어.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. 곱으로만 표현되면 이 x 빼기 a를 fx의 인수라고 부른다고요. 물론 이 qx도 fx의 인수이기도 합니다. 몫이기도 하고 인수이기도 한 거야. 그래서 한글로는 이렇게 쓴다. Fx는 x 빼기 a를 인수로 가진다. 자, 이게 인수 정리인데 여러분들이 별 도리가 없어. 인수 정리가 뭐냐 그러면 이 네 개의 문장을 그대로 외워주셔야 돼요. 근데 사실 외운다기보다는 요 상황만 여러분이 한 번만 생각해 보시면, 아, 나누어 떨어진다? 그럼 이렇게 표현되는 거고, 이렇게 표현되면 FA가 0인 거고, FA가 0이면 인수로 가진다. 똑같은 이야기야. 자, 그러면 우리는 실전에서는 이거를 자유자재로 생각할 수 있어야 돼. 무슨 말이냐? FA가 0이면 fx는 x 빼기 a를 인수로 가진다. 또 반대로 fx가 x 빼기 a를 인수로 가지면 fa는 0이다. 이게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돼야 돼. 지금 한번 해봐. fa가 0이면 fx는 x 빼기 a를 인수로 가져. 또는 한글로 fx가 x 빼기 a를 인수로 가진다. 그러면 fa는 0이다. 이게 이 두 개가 자유자재로 왔다리 갔다리 할 줄 알아야 된다고. 바로 한번 해볼까? 인수정리 세 문제 풀어볼 거야. 보세요. 다항식 fx가, 이거 fx라고 읽을게. 얘를 인수로 가지고 얘를 인수로 가진대요. 그러면 방금 말했던 저 인수 정리에 의하면 이 주어진 다항식은 1을 집어넣어도 0, 2를 집어넣어도 0이다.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다고.
x 빼기 a를 인수로 가진다? FA는 0이다. 이게 돼야 돼. 왜 FA가 0이죠? 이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고. 알겠지? 그래서 여기다 1 대입하면 1 빼기 4 더하기 a 더하기 b가 0입니다. 라는 사실. 여기다 2 대입하면 8 빼기 16 더하기 2a 더하기 b가 0입니다. 이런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. 정리해볼까? A 플러스 b는 3, 2a 플러스 b는 8 이렇게 돼서 두 식을 뺐다고 생각하면 아래 거에서 위에 거 빼버리면 a는 5가 나오고 b는 마이너스이다. 이런 식으로 일단 구할 수 있겠죠. 이해되지? 자, 그러면 그때의 ab를 찾았고요. 이때 새로운 다항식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 이렇게 쓰면 되겠네. ab 대입해서 그것을 x 빼기 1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 구하라 그랬습니다. 그럼 마지막에는 나머지 정리 한번 써볼까? 어떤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그러면은 그 1차식을 0으로 만드는, 말하자면 여기서는 1이겠죠? 1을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나머지만 나온다라는 거. 나머지 정리죠? 그래서 여기다 1 대입해 주시면 결과적으로는 8입니까? 네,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. 인수 정리의 가장 기본이야. x 빼기 a를 인수로 가지면 fa는 0이다 라는 거 가장 기본을 연습한 거예요. 자, 그 다음 이번에는 fx 빼기 3이 이 녀석으로 나누어 떨어진답니다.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말이 나오면 일단 한번 써봐. 뒤에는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는 없다는 소리잖아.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이 아주 예쁘게 보기 좋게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버리죠. 그러면 양변에다가 여러분들이 3도 넣고 싶고 마이너스 2도 넣고 싶지. 그 인간의 마음이잖아. 3을 집어넣으면 f3 빼기 3은 3, 3, 3 넣으면 사라집니다. 해서 f3은 3. 양변에 빼기 2를 대입하면 f에 마이너스 2 빼기 3도 우변은 0이 돼버리죠. 빼기 2, 빼기 2, 빼기 2 대입하면 어차피 0 되지. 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식은 f 빼기 2는 역시 3입니다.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. 이때 주어진 식 fx-2를 x제곱 빼기 5x로 나눈 나머지 물어봤는데, 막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이 막 이런 거만 보면 막 겁먹는 사람이 있어. 아, 나 이거 못 풀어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전혀 그럴 게 없어요. 배운 대로만 쓰면 돼. f의 x 빼기 2가 뭔지 몰라도 f의 x 빼기 2를 x제곱 마이너스 5x로 나누면, 아 그래 나누었으니까 몫이 있겠지. 몰라, 그냥 q'이라고 하자. 나머지 어떻게 써야 돼? 1차식으로 써야겠지. ax 플러스 b라고 써야 돼요. 2차식이니까 1차식 표현해야지. 그죠? 그리고 나서 양변에다가 이 녀석을 0으로 만들어주는 뭡니까? x에다가 0 넣을 수도 있고요. 또 x에다가 5를 넣을 수도 있는 거지. 이렇게 대입을 한다고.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거야. 새로울 거 없어요. x에 0 대입하겠습니다. 그럼 f에 마이너스 2가 되고요. 0 대입하면 사라지죠. 0 대입하면 b만 남아요. 그런데 아까 처음에 f-3이라 그랬거든. 이게 3인 거야 그냥. 쉽잖아요. 5를 대입하면 f에 3이 되는 거고 5, 5, 5 대입하면 사라집니다. 앞에 이게 0 되기 때문에 5 대입하면 5a 플러스 b예요. 그런데 f3은 애초에 3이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었어. 3이야. 근데 b 값이 3이니까 a 값 0 돼야겠죠? 그래서 a 값은 0입니다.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된다고요. 해서 나머지 구하세요. 이거 구하십시오 했으니까 a에 0 넣고 b에 3 넣으면 3이라는 나머지 구할 수 있겠죠. 막 새로운 거 한 거 아니야. 그냥 그대로 a는 bq 더하기 r 형태로 쓴 것 뿐입니다. 자, 세 번째를 여러분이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, 자, 보십시오. 이 식을 보면서 느끼는 바가 있어야 돼. 어떤 다항식 px가 있는데 거기다 1 넣으면 0, 또 2 넣으면 0이래요. 여러분이 이걸 보고 한글로 어떤 문장을 뽑아낼 줄 알아야 된다고. 아까 나머지 정리에서 썼던 거 있잖아? FA가 0이면 fx는 x 빼기 a를 인수로 가진다라는 거, 그거 그대로 쓸 거야. Px는 이 말뜻이 뭘 의미하는 거냐면 px는 x 빼기 1과 x 빼기 2를 뭘로 가진다? 인수로 가진다. 이 뜻이에요. 여러분 이걸 찾아낼 줄 알아야 인수정리를 제대로 공부한 거다. 어떤 다항식에 무언가 집어넣어서 0이 됐다? 그러면 그 다항식은 x 빼기 a를, 이게 만약에 a라고 한다면 x 빼기 a를 인수로 가진다. 음? 자, 그런데 px는요, 최고차항 계수가 3인 2차식이래. 근데 px가 2차식인데 이미 인수 두 개가 벌써 밝혀졌죠? 그럼 얘네 둘만 가지면 끝나는 거 아니야? 인수 두 개를 벌써 찾아버린 거잖아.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 3이라고 했으니 맨 앞에다가 3 적어주시면 되죠. 이렇게 px를 이렇게 찾는 거래. 알겠지? 응. 해서 마지막으로 원하는 거 px를 x 빼기 4로 나눈 나머지, 그러면은 우리가 나머지 정리해서 p4를 구하라 이 뜻이 되는 거죠. P4를 구해볼게. 여기다 4 대입하면 2, 3, 12에 3이니까 다시요.
6이죠? 6, 3, 18 이렇게 되겠네요. 네, 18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나머지 정리 그리고 인수 정리는 매우 중요하니까 요 세 문제 복습 잘 하셔가지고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